안녕하세요. 천오백만 주식 투자자 여러분, 공부하는 주식 투자자 공주튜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이차전지 소식입니다. 오늘도 트럼프 정부의 아이알에이에 대한 전문가 예측이 주요 기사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향후 어떻게 될지 각자의 견해를 밝히고 있는데요. 다양한 의견들을 다 참고해서 자신이 가장 타당하다고 생각하는 쪽으로 투자의 방향을 결정하시면 되겠죠. 그 외에도 이차전지 섹터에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흥미로운 소식들을 중요한 것만 간추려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꼭 확인해 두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은 디지털타임스 이준기 기자님의 트럼프 아이알에이 폐지 대신 축소 가능성 높아 전기차 보조금 손볼 듯입니다. 트럼프의 전기차 관련 정책에 대해 각각의 전문가들이 이런저런 예상들을 계속해서 내놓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취임하고 정책이 확정되기 전까지 계속해서 이런 기사들이 나올 것 같은데요. 아직 결정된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투자에 참고하기 위해 여러 가지를 두루두루 들어보시는 게 좋겠죠. 십구 일 대전 유에스티가 개최한 차세대 이차전지 미래에너지 포럼에서 황경인 산업연구원 부연구위원은 트럼프가 아이알에이를 폐지하지는 못하더라도 지원 요건을 엄격하게 만들어 지원 규모를 축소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폐지까지는 의회 통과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지만 행정부의 권한으로 지원 요건을 까다롭게 만드는 것은 가능해 지원 규모 자체를 줄일 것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이알에이 배터리 요건 중 양극재와 음극재 등 주요 소재의 제조 과정을 광물 가공으로 인정하고 있어 우리나라 배터리 업계가 혜택을 보고 있는데, 이를 부품 요건으로 바꿔 적용하면 우리 배터리 업계는 미국에 가서 제조해야만 혜택을 볼 수 있어 신규 투자에 따른 어려움이 예상된다는 겁니다. 또한 첨단 제조 생산세액공제 에이엠피씨는 리쇼어링 같은 트럼프의 자국 우선주의 정책에 부합하는 면이 있고, 정부 효율부 장관에 내정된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가장 큰 수혜를 보는 만큼 손대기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과 함께 소비자에게 직접 제공하는 전기차 구매 보조금을 손보는 쪽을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아이알에이 폐지 또는 축소는 우리에게 위기이자 기회가 될 것으로도 전망했는데요. 이번에 중국 공급망의 높은 의존도에 벗어나 우리가 시장 영향력을 높일 기회로 삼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영국 한국화학연구원장은 이차전지 분야에서 기관과 기업들이 개별 연구에서 벗어나 협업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고 공동 대응하는 데 역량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국가 전략기술 중 하나인 이차전지 분야에서 각 기관과 기업 간 알앤디 협력 체계와 전략 마련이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 국가적인 지원 강화도 반드시 필요해 보이고요. 최근 아이알에이 폐지와 관련되어 저도 개인적으로 고민이 참 많습니다. 짧은 식견을 가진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우리 기업들은 이미 북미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오십조 원이 넘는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 하나 바뀌었다고 모든 정책이 한순간에 뒤집어지는 건 시진핑이나 푸틴이 아니고서야 말이 안 되는 일이긴 합니다. 게다가 트럼프 일 기 기간에도 그렇게까지는 미국 내의 친환경 사업이 뒷걸음질 치지 않았다라는 점을 미뤄볼 때 고작 임기 사 년의 트럼프가, 그것도 이 년 후면 레임덕 운운하게 될 트럼프 정부가 모든 것을 뒤집기에는 지금의 전기차와 배터리 산업은 너무나도 거대한 흐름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상황이 매우 엄중하죠. 모쪼록 높은 분들이 잘 고민해서 좋은 방안을 마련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관련 소식 계속해서 전해드릴 테니 언제 또 어떻게 상황이 바뀔지 모르니까 꼭 확인해 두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은 매일경제 문가영 기자님의 유럽 전기차 배터리 일 위 파산 위기입니다. 유럽 최대 전기차 배터리 업체인 스웨덴 노스볼트가 자금난으로 파산을 고려하고 있다고 십칠 일 밝혔는데요. 미국에서 연방파산법 챕터 일레븐에 따른 파산 보호를 요청하는 방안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챕터 일레븐은 기업이 법원의 감독 아래 영업을 계속하면서 채무를 재조정하는 절차를 말합니다. 미국에서 사업 활동을 하지 않더라도 현지에 최소한의 자산을 보유하면 신청할 수 있으며 현 경영진의 경영권을 유지한 채 회생 절차를 밟을 수 있고 회사에 대한 모든 채권자 소송이 전 세계적으로 중단돼 구조조정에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미국 자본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하는 데도 유리하고요. 노스볼트는 이억 유로 규모 자금 확보를 위한 협상을 진행해왔는데 최근 이 논의가 교착 상태에 빠지면서 챕터 일레븐 신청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천십육 년 폭스바겐, 골드만삭스, 블랙독, 지멘스 등의 투자로 스웨덴에서 설립한 노스볼트는 독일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통해 유럽을 대표하는 배터리 제조사로 여겨졌으나 제품 수율을 잡는 데 거듭 실패한 데다가 비엠더블유가 노스볼트와 맺은 삼조 원 규모의 셀 계약을 취소하는 등 전기차 수요 둔화의 여파가 치명타가 됐습니다. 이미 지난달 노스볼트의 자회사 노스볼트 이티티 익스펜션 A는 재정난 탓에 스웨덴에서 파산을 신청했고 지난 구월엔 직원의 이십 퍼센트를 해고하는 구조조정을 단행했으며 스웨덴 북부 공장 확장 프로젝트도 전면 중단하는 등 경고가 계속해서 들려왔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배터리 업계들에게 반사 이익이 기대된다라는 분위기도 있습니다. 노스볼트의 고객사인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등은 국내 업계의 주요 고객사이기도 하죠. 다만 노스볼트의 점유율 자체가 크지 않은 데다가 오히려 노스볼트와 계약을 맺은 국내 배터리 소재와 장비 기업이 충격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에스케이씨, 동진쎄미켐, 에스에프에이, 씨아이에스 등 많은 기업들이 이미 노스볼트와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그에 맞춰 생산과 공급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대금을 받기가 어려워질 예정인 겁니다. 관련 기업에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도 참고하셔야겠네요. 전기차 수요 둔화와 트럼프의 당선 등 여러 악재들이 겹치며 글로벌 배터리 시장에서 옥석 가리기가 시작됐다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 위기를 버티고 전기차 시대의 승자가 될 기업은 어디가 될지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습니다.
다음은 파이낸셜 뉴스 권준호 기자님의 초격차 기술이 살길 K배터리 삼 사 올 알앤디에 이조 쏟았다입니다. 전 세계적인 전기차 시장 부진, 미국 대선, 잇단 전기차 화재 등 여러 악재와 불확실성 속에서도 국내 배터리 기업들은 기술력 확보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삼 사의 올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누적 총 연구개발 비용이 이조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집계됐는데요. 지난해 대비 십일 점 사 퍼센트, 이 년 전 대비 이십오 점 사 퍼센트 늘어난 역대 최대 수준입니다. 업체별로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구천팔백육십일억 원으로 가장 높았고 엘지엔솔이 칠천구백오십삼억 원, 에스케이온이 이천백오억 원 순이었습니다. 엘지엔솔은 기존 제품 포트폴리오에 더해 엘에프피 배터리, 고전압 미드니켈 등에 집중하고 이에스에스 등 사업 비중도 확대하는 중이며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천이십칠 년 상용화를 목표로 전고체 배터리 등 차세대 제품에 대한 연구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온은 이에스에스를 비롯해 이알이브이와 전고체 배터리 같은 차세대 배터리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데 삼 사가 각자의 로드맵에 따라 투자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수요 둔화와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더 투자를 계속해야 된다는 분위기인데요. 전기차로의 전환이 확실한 상황이니만큼 이럴 때 더 기술 격차를 벌려놓겠다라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어려운 상황에도 전기차 시대의 기회를 잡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기업들의 노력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중국 정부의 강력한 세제 지원을 통해 씨에이티엘 한 기업만 이조 원에 가까운 알앤디 비용을 쏟아붓는 걸 생각하면 안쓰럽기도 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리 정부도 뭔가 좀 했다는 소식 좀 들렸으면 좋겠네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부디 꾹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정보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